엠씨의 내레이션. 천구백육십 년대 새벽 안개가 마을을 덮고 있던 그 시절, 강동만의 하루는 다른 누구보다도 일찍 시작되었다. 열 살의 나이, 하지만 어른들보다 더 무겁고 고된 책임을 짊어진 아이. 그의 하루는 마을에서 가장 큰 집의 마당을 쓸고 식물을 돌보는 것으로 시작됐다. 동만 일어나. 일꾼들이 온다. 마당 쓸고 물을 주어야 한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동만의 눈을 비비며 잠에서 깨우는 그 순간, 그의 집은 낡고 비 오는 날이면 물이 새는 지붕과 함께 고난의 삶을 함께했다. 그날 동만의 눈에 어쩌면 평생 잊지 못할 한 장면이 담겼다. 바로 이성유와의 첫 만남, 집과 상류층, 그리고 불평등이 만들어낸 그 경계. 동만은 그저 감자 하나를 훔친 아이일 뿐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가슴 속에 심어진 분노와 복수의 씨앗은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어린 소년의 고난이 아니라 그가 세운 복수의 계획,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세상을 바꿔나가는지를 보여준다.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의 첫 번째 장을 펼쳐볼 것이다. 일부. 고통스러운 어린 시절과 복수의 씨앗. 천구백육십 년대 초 새벽 안개가 마을을 감싸며 짙게 내려앉았다. 강동만의 하루는 다른 누구보다 일찍 시작됐다. 겨우 열 살의 나이였지만 그는 이미 어른들만큼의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었다. 그의 작은 손은 이미 여러 해의 노동에 의해 굳어져 있었다. 비뚤어진 울타리를 고치고 겨우 부식된 지붕 아래서 물이 새지 않도록 손을 대며 고군분투했다. 집안에서 내일 아침을 먹을 거라는 확신이 없다면 하루의 시작이 가능할까? 아침이 되어도 동만은 하루를 시작하는 것보다 한참 전에 일어나야 했다. 동만은 침대에서 일어나면서 손으로 눈을 비비며 구겨진 옷을 입었다. 그의 집은 낡고 고장나 있었다. 비가 오면 집안의 지붕은 물이 쏟아져 내리며 마치 집이 무너져 내리기라도 할 것처럼 흔들린다. 아침에 공기가 짙고 동만은 손끝에 느껴지는 찬바람을 따라 작업을 시작했다. 동만 일어나. 오늘도 일을 해야 해. 공사팀이 온다.
그의 아버지의 목소리가 쩌렁쩌렁하게 들려왔다. 동만은 고단한 몸을 일으키고 내일의 삶을 살아야 했다. 그의 어머니는 눈물이 고인 채 그를 바라보며 조용히 감자 하나를 꺼내어 들고 있었다. 무언가 부족하고 초라해 보였지만 그들은 끝까지 사랑을 주며 살아갔다. 이때 마당에서 이성유가 나타난다. 이성유는 동만과 나이는 같았지만 그의 세계는 동만과는 너무 달랐다. 그가 걸어오는 모습은 마치 동만이 살아야 할 세계의 상징처럼 보였다. 뭐 하는 거냐? 이성유가 미소를 지으며 동만에게 물었다. 어제 우리 밭에서 감자를 훔쳤지? 동만은 깜짝 놀랐다. 그저 배가 고파서 감자를 하나 먹었을 뿐인데 그것을 이성유가 잡은 것이다. 그는 입술을 마른 채 떨며 고백했다. 아니, 그건 배고파서 그냥 작은 감자 하나 먹은 거야. 그 말을 끝내기도 전에 이성규의 어머니가 마당에서 나와 그를 향해 고함을 쳤다. 이 도둑놈의 자식, 우리 집에서 이런 짓을 하다니. 동만의 얼굴은 새빨갛게 달아올랐다. 눈물이 흐를 듯했지만 그는 그만두었다. 지나가는 마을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보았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다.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 중 일부는 이선규의 어머니의 말을 받아들여 동만을 비난했다. 마을 사람들은 불편한 눈길을 보내며 지나갔고 동만은 점점 더 외로워졌다. 그의 마음속에서 공허함과 절망이 차오르고 있었다. 겨울이 찾아왔다. 동만의 아버지는 점점 더 쇠약해져 갔고 그들은 마땅히 의사를 구할 능력도 없었다. 이성유 가족이 제시해준 약도 제대로 치료되지 않았다. 결국 아버지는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 숨을 거두었다. 그리고 동만은 아버지를 묻을 곳도 장례도 치를 수 없었다. 동만은 한밤중에 아버지의 무덤 앞에 서 있었다. 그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아버지, 언젠가 내가 이 집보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볼 거예요. 그럴 거예요. 어린아이의 눈에는 눈물이 아닌 굳건한 결의가 떠올랐다. 그날 밤 복수의 씨앗이 동만의 마음속에 깊이 심어졌다. 작은 소년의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것은 복수의 불꽃이었다. 그는 그 불꽃을 키우고 있었다. 복수는 이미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 두부. 서울로 향한 발걸음, 시련의 시작 장면 사. 서울로 가는 여정, 길 잃은 발걸음, 서울의 첫날. 동만은 그 거대한 도시의 품에 안겨 불안과 경이감을 동시에 느꼈다.
마을을 떠난 지 하루가 차에 되지 않았지만 이곳은 그가 알고 있던 세계와는 너무나 달랐다. 고층 건물들이 하늘을 찌를 듯 서 있었고 차들의 소리는 마치 기계적이고 차가운 세상처럼 들렸다. 동만은 길을 헤매며 발을 내디뎠고 그가 입고 있는 낡은 옷과 낡은 신발은 여기서 더욱 도드라져 보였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는 동만의 작은 몸을 압도하며 그를 압박했다. 서울역에서 하룻밤을 새우고 그 다음 날부터는 신문 배달, 주유소 일, 그리고 식당 설거지를 하며 겨우 살아갔다. 서울 사람들은 왜 이렇게 잘 살지? 동만은 매일 밤 고급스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과 화려한 빌딩들을 보며 그런 질문을 속으로 되뇌었다. 그가 느끼는 것은 괴리감이었고 그 괴리감 속에서 자신이 너무 작고 미약한 존재라고 느꼈다. 어느 날 부동산 중개인이 동만에게 다가왔다. 혹시 부동산 일 해볼래? 급여는 적지만 밥은 줄게. 동만은 그 제안을 받았다. 서울에서의 삶은 점점 더 힘들어졌지만 이 기회만큼은 잡아야 했다. 장면 다섯. 첫 번째 성공. 땅에서 시작된 기반. 동만은 부동산 중개인과 함께 일하면서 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었다. 부동산 주인은 동만에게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자산은 땅이다. 땅은 커지지도 작아지지도 않는다. 하지만 사람들은 변한다. 그 말은 동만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땅의 가치를 깨달았다. 동만은 열심히 공부하고 정보를 수집했다. 그러던 중 서울 외곽의 작은 땅이 개발지역으로 지정된다는 소식을 들었다. 동만은 그 소식을 듣고 그동안 모은 모든 돈을 털어 그 땅을 샀다. 몇 달 후 그 땅의 가치가 세 배로 치솟았다. 동만은 드디어 첫 번째 성공을 거두었다. 하지만 그의 성공도 잠시. 이제 동만은 더 큰 거래를 하려고 했지만 그의 이름은 여전히 신용이 없고 배경이 없는 사람으로 여겨졌다. 은행은 그에게 대출을 거절했다. 그 벽을 넘기 위해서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했다. 장면 여섯. 이름을 바꾸고 새 출발. 과거와 결별. 동만은 고심 끝에 결단을 내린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를 떨쳐버려야 한다는 생각에 이르렀다. 그는 법원에 가서 이름을 바꾸기로 결심했다.
강동만에서 강태준으로 바꾸며 과거의 모든 상처와 연결을 끊어버렸다. 동만은 법원 앞에서 한동안 서 있었다. 그의 마음은 복잡했지만 미래에 대한 확신이 그를 이끌었다. 그가 새로운 이름을 등록하면서 그가 서 있었던 자리는 과거를 버리고 새 삶을 시작하는 순간이었다. 세부 고향으로 돌아가며 복수의 시작 장면 칠. 큰 성공과 고향으로의 귀환. 변화와 그리움. 강태준은 이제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돌아왔다. 서울에서의 삶은 그를 완전히 변화시켰다. 고향 마을을 향해 가는 길, 그의 차는 고급스럽고 의상은 세련되었으며 그가 가진 것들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위치와 상태를 상징했다. 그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은 단순한 귀환이 아니었다. 그것은 복수의 시작이었으며 그의 아픔과 결심이 고향을 향해 향하고 있었다. 차가 마을 입구에 멈춰 서자 마을 사람들은 강태준을 알아보지 못했다. 예전의 동만이 아닌 서울에서 온 큰 손처럼 보였다. 그의 명품 옷, 화려한 외모는 마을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선규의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그 집은 과거의 상징처럼 남아 있었다. 이선규 가족은 세습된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현재 그들의 상황은 복잡해졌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이성규 가족의 재정적 위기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 강태준은 이성규가 여전히 고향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성규 가족은 세금 문제와 상속 분쟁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그의 복수는 이제 시작되었다. 장면 여덟 개혁과 복수. 운명을 잡다. 강태준은 이선규의 집이 경매에 붙여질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법원은 이선규 가문이 세금 문제와 상속을 둘러싸고 싸우는 가운데 이 집을 경매로 팔기로 결정했다. 강태준은 조용히 경매에 참여할 결심을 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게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해놓았다. 경매 당일 이성규 가족은 큰 충격을 받았다. 강태준이 경매에서 그들의 집을 예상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은 것이다. 이성규 가족은 그 사실을 깨닫고 충격에 빠졌고 그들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이성규는 분노와 당혹감 속에서 그 집이 강태준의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이 장면에서 강태준은 경매 후 집 위에 서서 이선규의 집을 내려다보며 과거와 현재를 되새겼다. 이제 나는 이 집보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다. 그 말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위해 싸워왔는지에 대한 강한 선언이었다. 장면 구일 티제이 문화재단 개설식 진실이 드러나다. 강태준은 티제이 문화재단의 개설식을 준비하며 단순히 부유함을 과시하는 자리가 아니라 고향과 마을 사람들에게 변화를 가져올 기회로 삼았다. 그는 이성유 가족을 초대하지 않았지만 마을 사람들의 호기심과 소문이 그들을 불러들였다. 개설식 당일 이성유와 그의 가족은 예상치 못하게 등장했다. 그들은 초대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옛집에 대해 강태준에게 끝내 확인하고 싶었던 궁금증을 풀기 위해 참석한 것이다. 강태준은 이선규의 이름을 부르며 그를 맞이했다. 이선규 씨, 오랜만입니다. 그 한마디는 이선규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는 강태준이 누구인지 전혀 몰랐고 그저 서울에서 온 부유한 사업가로 생각했을 뿐이었다. 강태준은 그동안 숨겨왔던 과거의 이야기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강동만을 기억합니까? 라는 말에 이성유는 갑자기 표정이 창백해졌다. 강동만, 그 이름이 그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고 삼십 년 전의 기억이 되살아났다. 강태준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다. 이제 그는 자신의 힘을 실현하고 있었다. 더 이상 이 집에서 살지 않을 겁니다. 이성유는 말이 나오지 않았고 그저 강태준을 바라보며 어두운 과거를 되새기고 있었다. 내부, 용서와 화해, 복수의 끝과 새로운 시작 장면 십. 용서와 화해, 증오를 넘어서 강태준은 이성유와 마주 앉았다. 이선규는 예전의 자신을 온전히 잃어버린 채 강태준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의 눈빛은 절망과 후회로 가득 차 있었다. 이성규의 손은 떨렸고 목소리는 억제되지 않은 채 떨렸다. 강동만, 아니 강태준, 나는 내가 과거에 한 짓을 용서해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와 우리 가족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강태준은 한동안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어린 시절 이성유와의 모든 상처가 그의 마음을 다시 흔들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차가운 분노가 여전히 살아있었다. 그는 기억했다. 그 시절 자신을 외면하고 무시한 모든 순간들을. 그가 이 모든 것을 이겨냈고 성공했다는 사실이 바로 복수의 진정한 의미였기 때문이었다. 이성유는 자신이 무릎을 꿇고 있는 그 자리에서 강태준에게 진심으로 사죄했다. 우리 가족이 저지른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지 않았지만 그 말 한마디는 그동안 강태준이 겪었던 고통과 절망을 모두 씻어내는 듯했다. 강태준은 조용히 일어섰다. 그가 일어설 때 이성유는 머리를 숙이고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강태준은 차갑게 말했다. 이제 그만 가세요. 오늘의 일이 끝났습니다. 강태준은 이성유가 떠나는 모습을 창밖에서 지켜보며 그의 마음속 복잡한 감정들이 한데 얽혔다. 그는 자신도 이성유와 같은 길을 걸어갔다는 사실에 씁쓸함을 느꼈지만 그 모든 감정을 복수로 해결할 수 있었음을 깨달았다. 복수는 단지 상대를 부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을 온전히 이해하고 풀어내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강태준이 원하는 길이었음을 알았다. 장면 열한. 새로운 시작과 희망. 마을의 미래를 위한 기부. 몇 달 후 강태준은 티제이 문화재단의 개설식을 준비하며 마을의 전통과 문화를 보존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다. 마을은 이제 예전의 모습과는 달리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고 있었다. 강태준의 복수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씻는 것이 아니었다. 이제 그의 목표는 화해였고 마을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는 것이었다. 그는 티제이 문화재단을 통해 마을의 교육과 문화 기회를 제공하고자 했다. 그의 문화재단 개설식에는 마을 주민들, 정치인들, 그리고 기자들이 참석했지만 아무도 그가 강동만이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이선규의 가족은 초대받지 않았지만 그들의 과거 집에 대한 호기심과 감정적 연결로 인해 행사에 참석했다. 강태준은 문화재단 설립을 발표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그는 마을의 아이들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빈곤한 가정을 돕겠다고 약속했다.
그의 행동은 마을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불씨를 던져주었다. 하지만 이선규의 가족은 여전히 그곳에서 소외된 존재였다. 강태준은 이선규의 가족에게는 단 한 가지도 베풀지 않았다. 그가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준 모든 혜택은 오직 이선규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이들에게 주어졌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눈치채기 시작했지만 아무도 이에 대해 직접적으로 물어보지 않았다. 그러나 기자들이 방문한 날, 한 기자가 강태준에게 물었다. 강 회장님, 마을 주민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셨는데 유독 이성규 씨 가족만 제외된 이유가 있을까요? 강태준은 잠시 침묵한 뒤 차가운 눈빛으로 기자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모두를 돕고 싶지만 그들에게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들을 기억하는 손길이 아직도 남아있으니까요. 기자는 그 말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강태준의 말 속에 묵직한 진실이 담겨 있었다. 그는 단순히 복수의 대상을 향한 미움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기 위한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다섯 부. 과거를 넘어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 장면 십이. 마을의 변화. 강태준의 진정한 목적. 강태준은 티제이 문화재단을 설립하고 마을의 교육과 문화 기회를 제공하며 희망의 불씨를 지피고 있었다. 그는 단지 물질적인 복수를 넘어 마을 사람들에게 진정한 변화를 일으키고자 했다. 그의 진정한 목적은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되갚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것이었다. 강태준은 마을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교육, 일자리, 문화 활동을 제공하면서 자신의 복수의 길을 완성해 가고 있었다. 그의 노력은 마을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점차 강태준의 이름은 부유함을 넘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이선규의 가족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강태준의 도움을 받으며 삶의 질이 개선되었고 마을은 조금씩 활기를 되찾았다. 장면 열세. 이선규 가족의 쇠퇴, 과거의 그림자. 그러나 이성규의 가족은 여전히 마을에서 소외되었다. 이성규는 여전히 과거의 권력과 자존심을 지키고자 했지만 점점 더 가난하고 절망적인 상태에 빠졌다. 그의 아들 또한 강태준의 성공적인 변화에 위협을 느끼고 점차 불안정해졌다. 마을 사람들이 점차 강태준의 노력에 감사하며 변화를 경험하는 동안 이선규의 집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이상해져 갔다.
그들의 상속 분쟁과 세금 문제는 점점 더 커져만 갔고, 결국 이성규 가족은 복수의 그림자 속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되었다. 장면 십사. 새로운 희망과 진정한 화해. 이성규의 자식들. 이성규의 아들은 점차적으로 아버지의 강한 자존심을 넘어서 강태준의 삶에서 배우기 시작했다. 강 회장님, 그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는 강태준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며 그의 도움을 받아들였다. 강태준은 그의 진심에 대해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선규의 아들은 이제 과거의 부유함이 아닌 강태준이 만든 새로운 기회를 통해 자신의 삶을 다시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 장면 십오. 마을의 변화와 새로운 시대. 강태준의 유산 몇 년 후, 강태준은 여전히 마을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며 문화재단을 통해 마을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제공했다. 그가 시작한 일들은 이제 마을 사람들의 삶에 깊게 뿌리내리며 그들은 강태준의 존재를 단순한 부유한 사업가가 아닌 마을을 변화시킨 영웅으로 기억하게 되었다. 강태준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그의 문화재단을 통해 교육, 일자리, 문화 발전을 이끌어갔다. 그의 진정한 목표는 단지 복수의 감정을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하는 것이었다. 그가 가끔 문화재단의 작은 전시실에 서서 마을의 과거와 사람들의 역사를 되새길 때마다 그는 자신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다. 복수는 이제 그에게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을 세우는 과정으로 바뀌었다. 마을은 이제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를 넘어서 새로운 미래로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